걱정은 소문에서 오지만 안심은 정확한 지식에서 옵니다. 오늘도 수많은 이야기들이 오가는 강남대로 오백구 번지 십일 층, 여기는 여러분의 마음을 지키는 주파수 오백구 점 일일 메가헤르츠 휴먼 라디오, 저는 엠제이 김국현입니다. 오늘 첫 번째 사연은 성예사 닉네임 말랑해지고파님이 새벽 세 시에 올린 글입니다.
원장님, 수술한 지 딱 한 달 됐는데 친구들은 말랑하다는데 제 가슴 아직도 야구공처럼 딱딱해요. 커뮤니티 검색해보니까 이게 구형 구축 초기 증상이라는데 아, 저 재수술해야 돼요? 무서워서 미치겠어요.
음... 말랑해지고파님, 지금 가장 힘든 시기를 보내고 계시는 것 같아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지금은 단단하고 딱딱한 게 정상입니다. 안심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수술 후 한 달 차까지는 우리 몸이 보형물이라는 낯선 손님을 만나서 경계태세를 갖추는 시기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것을 이제 구형구축, 뭐 단단해져서 잘못됐다 이렇게 오해하기 쉬운데, 사실은 상처가 아물면서 생기는 일시적인 긴장감일 확률이 구십구 퍼센트입니다. 진짜 구축은 통증을 동반하거나 모양이 찌그러지는 경우가 많기는 하지만 한 달째 오는 경우는 거의 드물거든요. 지금 단순히 단단하기만 하다면 그건 가슴이 회복하려고 애쓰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검색은 <laughs> 잠시 멈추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처방해드린 약도 있고 병원에 내원도 하시면서 조금만 더 기다려주시고, 항상 낫는 시간은 환자분 편입니다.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사연입니다. 닉네임 매일 거울만 봐님의 고민이네요.
붓기 때문에 너무 신경 쓰여요. 왼쪽은 윗볼록도 내려오고 모양이 잡히는데 오른쪽은 아직도 땡땡 부어있고 위치도 더 높은 것 같아요. 이러다 짝가슴으로 굳어지는 거 아닐까요?
거울 볼 때마다 스트레스 많이 받으시죠? 근데 여러분, 우리 몸에 눈, 코, 얼굴뿐만이 아니고 팔, 다리 완벽하게 대칭인 곳은 없거든요. 하물며 양쪽 가슴도 수술한 가슴이라고 하더라도 회복 속도가 다릅니다. 심장이 있는 왼쪽, 오른쪽의 혈액순환 속도도 다르고, 환자분이 평소에 어느 손을 많이 쓰는지 또 어떤 근육을 많이 쓰는지에 따라서도 붓기 빠지는 속도가 다를 수밖에 없어요. 지금의 비대칭은 수술 후 회복 과정 중에 비대칭입니다. 라면물이 끓을 때 한쪽 물이 먼저 끓는다고 해서 라면이 다 잘못되는 거 아니잖아요. 결국 다 맛있게 드실 수 있거든요. 육 개월이 된 뒤에는 양쪽 다 예쁘게 자리 잡을 것 같습니다. 너무 조급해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인터넷의 수많은 정보 속에서 길을 잃고 불안해하는 분들께 오늘 제 이야기가 작은 등대가 되었길 바랍니다. 고민은 혼자 하면 괴담이 되지만 전문가와 나누면 해결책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밤은 걱정 내려놓고 푹 주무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마음지기 김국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